B, C, D의 넓이를 구해봐라. 음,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지금 자, 삼각형 에이오비랑 자, 노란색으로 좀 칠해볼게요. 자, 얘랑 그 다음에 네, 비오씨라고 하는 삼각형은 네, 이렇게 이제 평행선을 그으면 높이가 같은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즉 넓이의 비는 네, 밑변의 길이의 비, 에이오와 오씨의 길이의 비와 똑같다. 자, 그거는요, 역시 마찬가지로 또 삼각형 에이오디의 넓이와 네, 이 오씨디의 넓이도 역시 뭐가 된다? 네, 높이가 똑같다. 이렇게 이제 평행선을 걷다고 생각하면, 어, 그러네. 그러니까 이 두 삼각형의 넓이의 비는 이 밑변의 길이의 비와 같더라. 그죠? 네, 여기 넓이를 그럼 우리가 S라고 해볼까요? 그지? 그러니까 S 대 사는 원래 에이오의 길이 대 오씨의 길이인데 또 그거는 삼각형 에이오디 이 대 삼각형 오씨디 일과 같다. 그럼 얘네 둘 사이의 관계를 보면 되겠네. 따라서 S 대 사는 이 대 일인 거야. 그죠? 이 부분이 싹 사라졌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S는 팔이 되죠. 내항의 곱, 외항의 곱에 의해서. 아하, 그렇구나. 여기가 팔이 되는구나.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도 어때요? 우리가 그전에는 어, 이렇게 직사각형에서 이렇게 지나서 A와 B와 C와 D일 때 대각선으로 곱해서 넓이가 똑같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지금 여기 도형 A, B, C, D는 서로 어때요? 대각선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죠? 이렇게 팔 곱하기 일이나 이 곱하기 사 똑같죠. 네, 역시 아하, 항상 이런 게 성립했구나 라는 걸 또 더불어 알 수 있고, 그러니까 전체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네, 십오가 되겠죠.